막차 버스에서 함께 내린 30대 남자가 여고생 뒤를 따라갔습니다. 1999년 2월 13일 토요일 밤 10시 고3 A양은 학원을 마치고 막차 버스에 올랐습니다. 집으로 가는 평범한 귀가길이었습니다. 버스에는 A양 외에 30대 남자 한 명이 더 타고 있었습니다. A양은 자신의 정류장에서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도 같이 내렸습니다. 버스 기사가 목격했습니다. 남자는 A양보다 몇 걸음 뒤에서 같은 방향으로 걸어갔습니다. 어두운 골목길로 들어서는 A양의 뒤를 계속 따라갔습니다. 집까지는 5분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A양은 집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11시가 넘어도 A양이 집에 오지 않자 가족들이 수소문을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새벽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습니다. 경찰이 버스기사를 찾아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막차에서 30대 남자가 A양을 따라 내렸다는 증언이었습니다. 경찰은 그 남자를 찾기 위해 수사를 진행했지만 신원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A양의 아버지는 지금도 딸을 찾고 있습니다. 26년 동안 말이죠. 1999년 그날 밤 막차버스에서 뒤따라 내린 남자는 아직도 찾지 못했습니다. 26년이 지났지만 미해결입니다.